당신이 만들어가는 MMORPG 아키에이지. 이번 편은 장비 선택에 필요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장비 가이드 편입니다. 종족 퀘스트 시작 후 얼마 지나지 않아 기다리는 자라는 장비 상자를 받습니다. 무기는 한손과 양손, 방어구는 천, 가죽, 판금 중 하나를 선택해 받을 수 있으며 만약 장비 상자를 잘못 받았거나 이미 버렸다면 마을에 있는 무기, 방어구 상인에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
직접 들어보게. 전장에 나가려면 무장이 튼튼한지 점검해야죠.
한손 무기는 무기 두 개를 쌍수로 착용할 수 있으며 빠른 공격 속도로 적을 공격하거나 무기 대신 방패를 착용해 부족한 방어력을 보충할 수도 있습니다. 양손 무기는 공격 속도는 느린 편이지만 기술 효과나 공격력이 강력합니다. 각 무기는 고유의 공격 방식에 따라 방어구 재질별로 추가 피해량이 생깁니다. 또한 힐러는 무기의 치유력이 붙어있는 둔기를 사용하며 마법사는 주문력이 붙어있는 지팡이를 사용합니다. 아키에이지는 직업에 따라 방어구 제한이 없으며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마법에 강한 천, 물리 공격에 강한 판금, 중간 효율을 보여주는 가죽으로 나뉘고 모든 부위를 동일한 재질의 방어구를 입었을 때 받을 수 있는 완전한 착용 효과가 다르며 방어구를 강화했을 때 받는 효과에도 차이가 있습니다. 방어구의 외형은 가방, 아이템 도감, 방어구에서 착용 미리 보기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장비는 퀘스트 보상으로 받는 강화제와 각성 주문서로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. 먼저 가방, 아이템 성장, 합성에서 성장시킬 장비와 강화제를 올려두고 일정량의 비용과 노동력을 소비하여 합성할 수 있습니다. 합성은 100% 확률로 성공하며 등급이 올라갈수록 효과 교체 횟수가 추가되는데 교체 횟수는 최대 5회까지만 추가되니 미리미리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 각성 주문서는 보통 합성 경험치를 가득 채우고 사용하며 각성 주문서의 tooltip에서 더 자세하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. 각성은 가방, 아이템 성장, 각성에서 할 수 있고 50레벨 이후 착용하는 고대의 장비 이전까지는 100%의 확률로 성공합니다. 각성이 성공하면 합성 효과가 추가되는데 현재 장비에 추가될 수 있는 효과는 돋보기를 눌러 확인할 수 있으며 적용된 합성 효과를 바꾸고 싶다면 효과 교체 횟수를 사용해서 교체하거나 신비로운 행운의 돌을 사용해서 교체할 수 있습니다. 만약 도중에 장비를 교체하는 등의 여러가지 이유로 강화제 또는 각성 주문서가 부족할 경우 잡화상인에게 강화제와 각성 주문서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.
50레벨을 넘어섰다면 원대륙 종족 퀘스트 초반 보상인 도약의 각성 주문서 3단계를 활용해 착용한 장비를 고대의 장비로 각성시킬 수 있습니다. 고대의 장비부터는 사냥과 일, 주간 퀘스트, 그리고 이벤트 보상으로 받는 고대의 강화제와 각성 주문서로 장비를 성장시켜 나갈 수 있습니다. 또한 PC방 주화로도 구매할 수 있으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망토는 원정대 가입 후 원정대 임무 보상인 공혼도를 모아 공혼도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액세서리는 용사의 제작대에서 제작할 수 있는 용사의 목걸이, instance, 던전, 노리에트 무한대전에서 귀걸이와 반지를 얻을 수 있으며 1회전만 클리어해도 액세서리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니 꼭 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 지금까지 장비 선택과 성장에 대해 살펴봤습니다. 다음 편에선 장비 성장에 날개를 달아줄 보름돌, 초승돌, 재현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당신이 만들어가는 MMORPG 아키에이지.